안녕하세요. 삼십 대 중반 동갑 부부입니다. 삼십 개월 아이 육아 중입니다. 알고 지낸 시간, 연애와 결혼 기간 합치면 근 이십 년을 함께했습니다. 인생의 반 이상이네요. 학창시절 만났고 서로 첫사랑이었는데 서로 표현 못하다가 스무 살 때부터 연애해서 결혼까지 했습니다. 길게 연애했는데도 서로 몰랐던 부분과 현실과 맞물리면서 변화하는 모습들. 서로가 상처받을까봐 이야기하지 못하고 담아뒀던 감정들 등등. 둘 다 비슷한 시기에 터지면서 걷잡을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. 저희가 이렇게 될 줄 정말 몰랐는데 서로 감정 없이 대화 없이 아빠 엄마로서만 살아간 지 몇 달째. 이 주 전쯤 둘이 열두 시간 가까이를 앉아서 이야기했습니다. 그동안 하지 못했던 속에 담아뒀던 이야기들 하나하나 꺼내서 이야기했습니다. 너무 늦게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된 게 안타깝습니다. 둘 다 감정적으로 너무 힘들었고 너무 골마버려서 더 이상 노력해봐야겠다, 잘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은 들지 않고 덤덤했습니다. 서로가 서로에게 상처를 많이 줬고 돌이키기에는 늦은 것 같았습니다. 결론적으로는 이혼하기로 했습니다. 함께한 시간이 너무 길었기 때문인지 오히려 저희는 이혼하고 나면 친한 친구처럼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이가 성인 되기 전까진 둘 다 연애까지는 모르겠지만 재혼은 절대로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. 아이를 위해서요. 아빠 엄마 중 누가 새로운 가정이 생긴다면 아이가 너무 혼란스러워 할 것 같아서요. 우리 둘의 문제로 헤어지지만 아이에게는 엄마 아빠로서 서로 최선을 다하기로 했습니다. 합리화일지 핑계일지 모르겠지만 서로가 행복하기 위해서 결정했습니다.